알고 보니까 이 계약을 한 분이 여기 본사 직원이 아닌 경우가 있어요. 반갑습니다. 이런저런 창업미디어 강기우입니다. 오늘은 프랜차이즈 어, 계약을 할 때 꼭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좋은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어, 드리겠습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브랜드를 찾았어요. 찾았고 이제 계약을 남겨놓은 상태인데, 음, 계약을 이제 누구랑 하느냐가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계약을 하고 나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어, A, B, C가 있습니다. A도 해주기로 했고 B도 해주기로 했고, 근데 C만 서비스를 받으면 되는데 C를 못 해주겠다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알고 보니까 이 계약을 한 분이 여기 본사 직원이 아닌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오다맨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아주 극히 일부 본사에서 이 오다맨을 채용을 해서 쉽게 말해서 영업 대행하는 용병들이에요. 이분들을 통해서 이제, 어, 계약 업무를 아웃소싱을 해서 이제 신규, 어, 점주님을 유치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어, 물론 저는 이 오다맨들을 뭐 아주 나쁘다고는 보지 않아요. 영업 자체가 왜 나쁘겠습니까? 영업 자체에 전문화가 돼 있는 분들이, 어, 있는 그대로를 설명을 하고, 어, 가맹 활성화를 시킨다면은, 음, 그건 저는 본사도 살고 뭐 아주 여러모로 이제 선순환적인 좋은 결과라 생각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분들이, 어, 할 수 없는, 그러니까 본사에서 감당할 수 없는 내용을 계약을 유치하기 위해서 그 계약 단서로 적어주고 본인들은 다른 브랜드로 이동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 계약서상 또는 이제 구두상으로 약속된 내용이 도저히 본사에서는 할 수 없지만 이 오다맨은 이 계약을 유치하기 위해서 무리한 계약을 한 거죠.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본사 입장에서도 이 계약을 하신, 어, 예비 점주님 입장에서도 참 난감한 상황에 이제 이르게 되는 거죠. 이래서 이제 가맹 분쟁이 터지는 거죠. 계약을 할 때는요, 여러분, 음, 제 직급을 절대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 최대한 그 책임감 있는 그 본사의 대표이사 또는, 음, 뭐 본부장 이 정도의 그 직급이 되는 분하고 그 계약 내용에 대한 최종 컨펌을 한번 최종적으로 해보시고 마지막에 이제 도장을 찍고 이제 진행을 하는, 어, 전 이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 오다맨들이 뭐 하는 분들이냐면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이 오다맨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요. 그냥 열심히 그 아웃소싱을 받아서 그 특정 분야에 대해 전문성 있는 자신들의 분야를, 어, 이제 그 업무를 통해서 이제 발휘하고 이제 그것에 대한 수익을 이제 쉐어하는 이런 식의 내용 자체는 아주 그 본질 자체는 좋은 건데, 할 수 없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가면서 가맹을 유치를 한다는 데 있거든요.
근데 보면은 그 이 용병처럼 일하는 오다맨들도 하나 이제 팀을 꾸려서 다니는데 다 개인 사업자인 경우가 많아요. 개인 사업자. 문제가 터졌을 때 누가 책임을 져야 될까요? 회사에서 책임을 지는 게 아니라 그 스스로가 책임을 질 수 있게끔 어느 정도의 자신들도, 오다맨 자신들도 안전장치를 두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음, 그 이제 예전보다는 많이 줄었어요. 줄었는데 아주 극히 일부에서는 지금도 이제 오다맨 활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일단 계약 단서를 정말 본인, 아, 본사에서 어, 진행해 줄 수 있는 것만 계약을 한 건지 이 부분도 좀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오다맨이 혹시 이 방송을 보고 계신다면은 그 무리한 계약 해가지고 그 그렇잖아요. 본사들, 본사 입장에서는 정말 신의를 갖고 계약을 한 건데, 그죠? 아웃소싱 업무를 계약을 한 건데, 그래서 나중에 이제 뒷감당 못할 정도로 하게 되면은 그거 법률적으로도 문제 되고 제가 여러 번 봤거든요. 정말 난리가 사달이 납니다. 말 그대로 사달이 나요. 그러니까 절대 본인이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는 어, 이 그 계약서상에 어, 단서를 단다던가 이런 일은 어, 하지 않는 것을 좀 어, 충심으로 조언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아무튼 계약서 쓰기 전에 이분이 어떤 소속인지 그리고 컨펌을 반드시 책임감 있는 어, 직급의 분하고 계약을 해야 된다라는 것 어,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